안녕하세요. 배구분석한 남자 배분남입니다. 두 번째 배구 습관 만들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배구의 꽃은 디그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많은 분들은 강한 스파이크라고 생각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공격 스텝에 대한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배구 레슨을 받으면서 원스텝, 투스텝, 쓰리스텝 또는 구분 동작으로 왼발 먼저 내고 오른발을 따라가며 다시 왼발을 디딜 때 날개를 펴고 등등 이러한 방법으로 많이들 배우고 계실 겁니다. 사실 이런 방법이 다 맞는 방법입니다. 제가 선수 출신 여러분의 방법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고요. 단 아마추어의 입장에서 너무 복잡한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배구 공격 꿈나무들의 편견을 깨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손잡이가 많은 만큼 오른손잡이의 기준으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하자면 공격은 딱 두 걸음, 오른발, 왼발 두 걸음만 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이 스텝을 원스텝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아마 두 걸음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스텝만 가지고 모든 공격이 어떻게 응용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터가 토스를 하기 위해 손에서 공이 머무는 이 타이밍쯤에 지금 2번 선수처럼 왼발이 앞으로 나오고 오른발이 뒤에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공이 세터 손에 가기 전까지 공격수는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서 공격하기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자리에 도착해 저 폼으로 마지막 원스텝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세터의 손에서 공이 튀어나오는 순간에 원스텝을 어느 방향으로 밟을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면 오른발 왼발 공격, 지금 가운데 센터도 오른발 왼발 공격. 사실 공격은 원스텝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면 거의 공격을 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마추어들이 실수하는 부분들을 한번 볼까요? 네, 이분은 스텝을 오른발 왼발이 아닌 왼발 오른발 이런 식으로 스텝을 밟거든요. 거꾸로 밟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경우는 이렇게 모든 발로 점프를 하는 경우 아마추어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우 같은 경우에는 원스텝을 잘 하시는데 원스텝 전에 다른 스텝을 더 많이 밟게 돼요. 이렇게 되면 지금처럼 오픈 공격엔 괜찮은데 이런 백차나 앞차 할 때는 공이 조금만 낮으면 못 때리게 됩니다.
시간차는 상대편 블로킹이 오기 전에 때려야 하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높으면 블로킹이 다 따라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텝 수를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스텝이 많아도 이렇게 오픈 공격은 다들 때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도 보시면 이제 시간차인데 공이 굉장히 높죠. 이런 공밖에 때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아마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도약 없이는 타점을 살릴 수 없다. 또는 파워가 실리지 않는다. 과연 그럴까요? 현역 엘리트 선수들도 다 같은 원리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원스텝 전에 공격을 하기 편한 위치로 가는 이동이 붙어서 자연스럽게 이동할 뿐이지 공격에 대한 스텝은 원스텝 하나로 똑같습니다. 제가 이에 대한 반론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카드 용병 선수였던 알렉스 선수인데요. 로테이션으로 인한 이동만 제외하면 토스가 되는 시점의 스텝은 원스텝만 기다리는 걸 볼 수 있죠. 그렇다고 알렉스 선수가 파워가 약할까요? 타점이 낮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바닥을 때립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이동 후에 토스가 딱 될 때 어때요? 왼발 앞에 오른발 뒤에 원스텝 공격. 완벽하죠? 자, 이번에는 빠른 공격을 잘하는 정지적 선수인데요. 딱 토스가 되는 시점에 어때요? 왼발 앞에 오른발 뒤에 원스텝 공격. 자, 바로 수비되고 딱 토스가 되는 시점에 나경복 선수 왼발 앞에 오른발 뒤에 원스텝 공격. 다 똑같죠? 네, 그 다음 현대캐피탈의 송준호 선수가 앞차 공격을 하는 건데요. 토스가 조금 높아서 기다리긴 하는데 지금도 보세요. 공이 오기 전에 벌써 스텝 준비가 끝났죠? 바로 원스텝 후에 공격. 레프트 C킥인데요. 지금 스텝은 안 보이지만 나오는 스텝이 원스텝밖에 안 할 겁니다. 원스텝 공격. 저번 스플릿 스텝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체육관에선 공 만지는 시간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스텝 연습은 집에서 또는 길을 걸으면서 스텝을 밟으면서 가시고요. 또는 직장에서 근무하시다가 몸풀 겸 스텝 연습을 해보세요. 한 주 한 주 용병급 공격수로 성장하실 겁니다. 그럼 오늘도 집에서부터 연습합시다.